문재인 대통령은 이십오일 코로나십구 확산이 심각한 대구를 방문해 대구 지역 특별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회의에 참석한 문 대통령은 코로나십구의 지역 내 확산과 지역 외 확산을 반드시 막아야 한다며 이번 주 안으로 확진자 증가세에 뚜렷한 변곡점을 만들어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대구 경북은 복합 위기 지역이 되고 있다고 진단한 뒤 사회 경제적 피해를 덜기 위해 특별교부세와 예비비를 포함한 긴급 예산을 신속하게 집행해 나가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청송군에서도 처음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확진 환자는 경북북부 이 교도소 교도관 스물일곱 살 A씨로 지난 이십이일 청송보건의료원에 검사를 의뢰했고 이십사일 밤늦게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A씨는 현재 대구 자택에 격리돼 있고 교도관과 접촉했던 직원과 수용자들도 모두 격리 조치했습니다. 청송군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함과 동시에 군은 청송 이외 지역에서 출퇴근하는 공무원에 대해 재택근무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에 따라 청송군 보건의료원을 제외한 스물네 개 실과소와 읍면센터 등에 근무하는 백육십삼 명의 공무원이 재택근무에 들어갑니다. 타 지역에 거주하는 직원들은 자택 컴퓨터에 행정 시스템과 연동되는 프로그램을 설치한 뒤 현장 출장을 제외한 업무를 동일하게 시행합니다. 어, 대구시교육청도 코로나십구 확진자 급증으로 개학 연기 기간까지 필수 인력을 제외한 직원들을 재택근무하기로 했습니다. 학교에 출근하는 근무 인원을 최소화하고 근무 공간을 분리해 서로 접촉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또 유치원과 초등학교 돌봄 서비스도 희망자에 한해 운영하기로 하고 개학 연기에 따른 학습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비에스 방송, 온라인 수업 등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학부모들에게 안내하기로 했습니다. 대구 서문시장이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이십오일부터 다음 달 일일까지 육 일간 전체 휴업합니다. 서문시장 상가연합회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속히 늘어남에 따라 전 점포 휴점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서문시장의 전체 휴점은 시장 개설 이래 처음입니다.